얘는 어떤 게 이뻐? 골라봐, 얘는.
무슨 색깔? 여기 모양도 있고.
이런 거 쬐끄만 게 좋을 텐데.
안 울 수 있어? 이모가 뚜둑해버려, 그러면.
좀 찍을게.
이거 모양 뭐 있나 봐봐.
어디에 뚫을까 하고.
이거 모양 뭐 있나 봐봐. 이거 봐봐, 얘나. 반짝 이쁘지? 안 아프게 잘해주세요.
네, 안 아파.
이거 봐. 이거 이쁜 걸로 이거 꽂아준대, 이모가.
저 잘 맞으면 괜찮아.
주사 잘 맞아요. 쳐다보고 맞는 애가 우리 애긴데.
우와.
몇 살이에요? 아유, 그럼 다 컸네. 응? 어떤 걸로 하고 싶어요?
얘는 일단은 이걸로 해야 된대.
빨간색?
빨간색으로 할까? 어.
알았어요.
와, 그럼 이제 예인이 귀에 빨간색 딱 박히는 거야. 조금 따가워도 안 울 수 있어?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면 딱 들어가. 알았지? 용감한 공주님이네. 그치?
엄마 봐봐.
엄마 봐봐.
하나, 둘.
하나, 둘.
됐다.
아이고, 들어갔다.
아파, 안 아파? 안 아파?
이야, 대단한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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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원래 어떤 애들은 막 울고 난리나, 애나.
우와, 잘 참는데? 넌 울지도 않아? 우와.
한쪽 더 할 수 있어? 응.
한쪽 한 번만 더 참자?
응.
한 번만 더 하자.
와우.
됐어. 아이고, 다 됐다. 아이고, 거울 보여줘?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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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거울 보여줘?
우와, 우와, 우와.
잠깐만, 실리콘을 끼워줄게.
네, 뒤쪽에.
왜냐면, 뒤 저거는 은이 아니에요. 그래서 부작용 날 수 있어서.
우와, 이쁘다, 애나. 안 아파? 뒤에 실리콘으로 마개로 막아준다는 거야, 이모가.
소독 같은 건 안 해줘도 되는 거예요?
빼지 말고.
그냥 그대로 둬야 뚫리니까.
아니, 근데 빼지 말고 소독 같은 거 안 해도 상관없어요?
해주면 좋죠. 빼지 말고. 거울 봤어?
완성!
거울 봤어?
응, 뚫렸어, 완전히.
귀걸이 했지?
여기 봐봐.
아이.